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수타면 제품인데요. 삼양에서 나온 제품입니다. 나온 지 좀 오래된 제품인 것 같고, 가격은 저기 롯데마트에 갔다가 2,000원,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. 화끈하게 때렸다 수타면, 손으로 뭐 만든 게 수타면이긴 해서 이걸 뭐 진짜 수타면으로 만들었을 리는 전혀 없긴 하겠지만, 자, 한번 먹어봅시다. 안 먹어본 라면인 것 같으니까. 자, 요렇게 화끈하게 때렸다 수타면 되어 있고요. 120g에 500, 줄넘기 50분짜리 되겠습니다. 물 500ml 넣고 4분간 넣고 끓이시면 되겠고요. 손으로 반죽한 것처럼 <laughs> 돼서 얼큰하고 쫄깃하고 되어 있는데, 자, 영양성분 보시게 되면 나트륨이 한 90% 정도 되고요. 다른 거 영양성분은 포화지방하고 지방은 별로 안 높은데 포화지방은 살짝 높은 편이네요. 자, 뜯어보시게 되면, 자, 면발, 자, 삼양라면 같은 느낌 되어 있고, 자, 한번 생라면 먹어볼까요? 생라면 먹기는 좀 살짝 눅눅한 느낌인데, 자, 끓여서 먹어보지요. 자, 수타면 면발이, 자, 맛있게 익어가고 다 끓었는데요. 자, 덜어서 먹어보도록 하지요. 자, 보글보글 이 냄새가 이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. 군침도 흐르고. 다 끓여갖고 왔습니다. 자, 어떤 맛일까요? 자, 국물부터 마셔볼까요? 자, 건더기 빠지고, 건더기 뭐 별로 없네요. <coughs> 국물은 꽤 칼칼하다. 꽤 칼칼한 느낌으로 매콤해서 뭐 일반 신라면 그런 거보다 좀 칼칼한 느낌이 강한 것 같고요. 칼칼한 거 생각날 때 면발은 괜찮을 것 같고요. 면 국물은 괜찮을 것 같고요. 자, 면발 또 어쩔지. 면발은 뭐 그냥 적당한 정도, 뭐 크게 뭐 이렇게 독특한 느낌은 없는 것 같은데, 그 매콤한 국물하고 그 칼칼한 느낌하고 같이 느껴지는 느낌은 괜찮은 것 같아서, 특히나 뭐 술 먹은 다음 날이나 이렇게 뭔가 해장하고 싶을 때 칼칼한 거 드시고 싶을 때 괜찮을 것 같네요. 자, 여기다가 김치 좀 넣고, 자, 계속 먹어봅시다. 국물은 여기다가 김치 같은 거 넣고 끓이시게 되면 칼칼한 맛도 괜찮을 것 같고요. 해산물도 좋을 것 같고, 국물은 좀 마음에 드는 편이긴 한데 면발은 뭐 이렇게 크게 뭐 차이점은 없는 느낌 해가지고 뭐 저렴한 가격에 드실 수 있는 제품들 이런 거 요즘도 많이 나오죠. 대형마트도 그렇고 그 홈플러스나 롯데마트 같은 경우에는 자체 뭐 PB 상품식으로 이렇게 나오고, 이마트 같은 경우 뭐 피코크 그런 식으로 나오니까 그냥 적당히 괜찮은 정도 제품인 것 같네요. 그러니까 라면 오래간만에 먹어봅니다. 신제품이 안 보여서 <laughs> 오래간만에 먹어본 것 같은데 뭐 적당히 드실만한 그런 제품이니까 칼칼한 국물도 원하시는 분들 기회 되시면 한번 저렴하게 맛있게 즐겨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매콤하게요. 매콤하긴 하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